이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는데 동성혼이 법제화되는 거는 트로이 목마 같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동성혼이 법제화되면, 그래서 성소수자들이 평등해지면 우리 사회가 되게 혼란해질 거야.
동성혼이 기존에 있던 이성의 결혼이 어떤
동성혼이 법제화가 된다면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모두의 결혼은 2023년에 이제 발족을 했는데요. 한국에서 이제 동성혼 제도화를 위한 캠페인 운동단체라고 볼 수 있고요.
이름 짓는데 거의 1년을 쓴 것 같은데요. <laughs> 우리가 하려는 이 운동 자체가 그 배우자의 성별과 상관없이 헌법상 기본권인 혼인의 자유를 모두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모두의 결혼이라는 키워드가 있었고, 모결의 활동이 되게 다양한 것들이 있지만 대중 캠페인과 입법 또는 사법을 통한 동성혼 실현인 것 같아요.
대중 캠페인 같은 경우에는 불특정 다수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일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시민사회의 다양한 단위들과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떤 활동들을 좀 같이 해나갈 수 있는지 이야기하는 활동들을 해나갔고요. 인권운동사랑방, 여성단체연합, 정치하는 엄마들, MST, 여성인회, 한국성폭력상담소, 평등세상 네트워크, 기독교 크리스천 활동지원들, 그리고 사회주의 전진, 플랫폼 등등 이렇게 쭉 만남을 가져왔고요. 요즘에는 대만의 동성혼 법제화 과정 한 3년 정도를 다룬 사랑하니까 가족이지라는 영화를 이제 전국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순회 상영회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한국에서 동성혼이 가능해지려면 어떤 일이 있어야 하냐. 국회가 민법을 개정하면서 변화를 만들 수도 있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헌법재판소가 지금 민법이 위헌이다라고 판단하는 방법이 있죠. 이 두 가지를 다 우리가 해나가는.
제 21대 때는 정의당의 이제 장혜영 의원이 민법 개정안을 발의했었어요. 그거를 이제 저희는 혼인평등법이라고 부르는데, 그러니까 22대 국회 때도 그렇게 법안 발의를 하고 궁극적으로는 그걸 이제 통과시키기 위한 의원들 만나고 설득하고, 네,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0년 전에 김조광수, 김승환 두 분이 제기했던 소송과 동일한 소송이에요. 시청군청에서 혼인신고를 시도하는 동성 부부들이 되게 많이 늘어났잖아요. 왜 이것을 혼인신고를 받아들이지 않는지에 대해서 거의 다 비슷하게 이렇게 써주시는데, 현행법상 인정되지 않는 동성 간의 혼인신고임. 그래서 이 소송은 동성 부부들의 혼인신고를 승인하라, 수리하라라는 소송이에요. 진짜 현행법상 허용되지 않는 거 맞아? 진짜 현행법상 그게 허용되지 않는다면 헌법에 그 법이 위반되는 거 아니야? 문제 제기하는 그런 소송이에요.
그러니까 2013년만 해도 좀 오래 걸릴 텐데 가까운 이슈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긴 했었어요. 이 목표 달성을 위해서. 2024년은 현실로 <laughs> 다가온 느낌이 들긴 해요. 올해 건강보험 피부양자 사건이, 네, 대법원 판결에서 건강보험 피부양자 경우 동성동반자도 이성 사실혼 배우자 똑같이 인정해야 된다라는 대법원 판결을 받았잖아요. 이게 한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게 법적으로 인정한 최초의 판결인 거예요. 결혼제도에서도 어떤 집단은 결혼제도를 이용할 수 있고 어떤 집단은 같음에도 불구하고 결혼제도를 이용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는 평등원칙에 위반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전 세계에서 39개 나라에서 동성혼이 가능한 상황이에요. 유럽의 대부분의 국가에서 동성혼이 가능하고, 아메리카 대륙도 북미, 중남미의 대부분의 국가에서 가능해요. 그리고 이 오세아니아에 있는 호주와 뉴질랜드에서 가능하고, 아프리카에서는 남아공 한 나라에서만 가능하고, 아시아에서는 되게 오랫동안 대만만 가능했죠. 사실은 최근에 네팔 대법원에서 동성혼을 법제화하는 판결이 있었고, 그리고 올해 태국에서 굉장히 압도적인 찬성으로 동성혼을 법제화하는 법안이 통과를 했고, 동성혼은 아니지만 일본에서도 좀 상징적 차원의 조례이기는 하지만 변화가 계속 생기고 있는 거고, 아시아의 다양한 국가들에서 흐름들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2021년 청년 성소수자 사회적 욕구 및 실태조사에서 나온 결과값에 따랐을 때 가장 압도적인 결과는 뭐냐면, 한국이 성소수자가 살기 좋은 나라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97%가 아니라고 답변했어요. 97%는 어떤 숫자냐면 만장일치예요, 거의. 되게 사람마다 다 다를 거 아니에요. 3,911명이면 자기의 권리 수준을 인지하는 정도가 다 다를 건데, 그냥 살기 안 좋다라고 얘기한 건 사실 되게 압도적인 현실이 있다는 거거든요.
동성혼 운동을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사건은 제가 그 레즈비언 커플 사건을 이제 지원한 적이 있었는데, 한 명이 20대, 한 명은 이제 30대였는데 사실 교통사고로 30대의 어떤 분이 이제 돌아가신 거예요.
원 가족이 20대 분한테 같이 살던 집에서 뭐 물건을 가져갔다는 이유로 절도죄로 고소한 사건이 있었던 거죠. 저는 그분의 형사변론 했었던 거예요. 경찰 조사 참여 동석을 하고 다행히 뭐 결론적으로는 무혐의가 났죠. 왜냐하면 같이 살고 있던 집에서 물건을 가져간다는 건 절도죄가 아닌데, 근데 그때 경찰에서 이제 같이 조사해서 제가 이제 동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끝나고 나오면서 정말 뭐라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씁쓸했죠. 왜냐하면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사실 위로를 받아야 되는 상황에서 심지어 절도범으로 이렇게 조사를 받아야 된다는 상황이 어떤 네, 슬펐어요. 네.
모두의 결혼에서 하는 행사 같은 데 오셔서 동성 부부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들은 갑자기 둘 중에 한 사람에게 어떤 사고가 생기거나 먼저 세상을 떠나거나 이런 상황에서 우리의 관계가, 우리가 함께 꾸린 삶이 제대로 인정받을 수 있는가. 사실 그렇지 않은 거죠. 법적으로 특히.
뭐 개인적인 얘기를 하자면 제가 40대 중반이고 이제 제 파트너가 50대인데 같이 산 지도 한 뭐 18년 정도 이제 돼가는 것 같아요. 어떠한 이제 법적인 보호를 받지 못하다 보니까 좀 불안해지나 봐요. 이제 제 파트너가 어느 날 갑자기 우리 입양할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를 입양하겠다는 게 아니라 저보다 이제 나이 많은 제 파트너가 저를 입양하겠다는 거죠. 실익을 위해서 뭔가 법적 관계를 맺자 이런 의미인 건데 저는 이제 싫다, 그런 편법을 쓰고 싶지 않고, 또 하나는 나중에 동성혼이 됐을 때 그러면 결혼을 못하게 될 수도 있고, 걱정하지 마. 한 3년 안에 동성혼이 될 거야 라고 <laughs> 안심시키면서 우리가 20주년 될 때는 혼인신고할 수 있도록 열심히 운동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원고분들이 처음으로 모였을 때는 그 앞으로 오랫동안 어쨌든 함께 이 동성혼 법제화를 위해서 함께할 사람들이니까 서로 잘해보자 라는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을 했어요. 그냥 원고분들은 약간의 긴장과 설렘은 있지만 이렇게 담담하게 자기소개를 이렇게 하셨는데 대리인단 변호사 분들 중에 자기소개를 하다가 울컥하시는 <laughs> 분들이 오히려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 대리인단 변호사 분들 중에서도 성소수자 당사자인 분들이 꽤 있으시고 그런 분들에게는 이런 역사적인 소송에 대리인으로 참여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감회가 남다르셨던 것 같아요. 저 이제 기자회견 시작해도 될까요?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네, 혼인평등 소송 시작을 알리는 기자회견을 시작합니다.
지아와 저는 2년 전 마포구청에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저희 부부는 작년에 하와이에서 혼인신고를 했고 올 봄에는 가족과 친지들 앞에서 축복을 받으면서 결혼식도 올렸습니다.
저희 배우자는 4년 뒤가 이제 환갑이에요. 배우자 환갑 잔치 때는 저희가 법적으로 인정이 되는.
저희의 꿈은 정말 평범한 부부가 되는 게 꿈입니다.
저희는 이상한 사람들이 아니고 한국 사회에 존재하는 보통의 시민으로서 내가 사랑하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과 가족으로 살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실제로 동성혼 캠페인을 거리에서 할 때 시민들의 반응들에서 느껴지는 거는 진짜 저런 걸 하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동성혼 법제화 이런 거 다 약간 미국, 서구권에서 하는 그런 느낌인데 아, 한국에서 하니까 되게 새롭다. 이런 반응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해요. 놀라운 거는 저도 선입견이 있던 거예요. 중년 남성, 여성 같은 경우 좀 반대하는 제스처를 보일까 생각을 했는데 제가 만난 많은 시민들은 서명을 해주시는 분도 계셨고 호의적으로 대해주신 분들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가장 반가운 상황은 당사자들이 지나갈 때 당사자인 거를 어떻게 아냐? 그러니까 어떻게 다 알게 돼 있어요. 누가 봐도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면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있고 처음에는 되게 쭈뼛쭈뼛 하면서 되게 오래 이렇게 쳐다보면서 지나가신다던가 아니면 나중에 돌아와가지고 뭐 음료수라도 이렇게 건네면서 고생하신다고 뭐 정체성에 대한 얘기는 한마디도 하지 않지만 아, 당사자구나라는 걸 새로 느낄 수 있을 때 좀 반갑죠.
동성혼이 법제화되면, 그래서 성소수자들이 평등해지면 우리 사회가 되게 혼란해질 거야. 막연한, 정말 막연한 공포들이 자리하고 있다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동성혼이 법제화된 나라들에서 무슨 일이 생겼지? 를 들여다보면 아무 일도 안 <laughs> 생겼거든요. 성소수자들 중에 가족을 꾸리고 그 사람들은 행복해졌을 것이고, 동성혼이 법제화되면 그냥 우리 사회는 행복한 사람들이 더 늘어날 뿐이다. 다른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거 보면 기쁘지 않나요, 우리가? <laughs>
그리고 뭐 동성혼이 된다고 해서 이성혼을 못하게 하는 것도 <laughs> 아니고 또 특별히 뭘 바꿀 필요도 없고 이미 이제 있는 결혼 제도에서 동성 간에도 그냥 결혼할 수 있게 하는 것만 하면 되니까 다른 제도를 바꿀 필요가 없는 거죠.
저는 지금 네, 저 이성애를 <laughs> 하고 있고 <laughs> 저는 결혼을 지금은 하고 싶지 않은데 그 이유는 지금의 혼인 제도가 불평등하기 때문이고 동성혼이 법제화가 된다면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되게 단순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아내라면 남편이라면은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살아야 돼 라는 것들이 완전히 많이 바뀌고 이상하게 되고 막 이럴 것 같거든요. 새로운 장면들이 이렇게 생겨나고, 아니 저런 부부도 있고 이런 부부도 있고 그렇다면 우리 부부는 뭐 또 새로운 뭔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재밌는 장면들이 많이 이성 부부에게도 <laughs> 일어나지 않을까. 그 이상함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동성혼이 법제화되면 너무 많은 게 변할 것 같은데, 활동가로서 느끼는 건 동성혼 법제화 됐을 때 이 국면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진다. 이게 동성혼이 법제화되는 거는 트로이 목마 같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게 한번 깨고 부숴 들어가면 다른 것도 할 수 있는.
차별금지법도 있고, 그리고 사실 군형법 추행죄도 아직 폐지가 안 됐고, 또 HIV 에이즈 감염인의 전파매개 행위를 형사처벌하는 것도 남아있고, 또 사실 청소년들의 뭐 학교 안에서의 그런 성소수자 차별 문제 굉장히 많고요.
동성혼이 법제화된 나라인데 나를 지금 차별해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거든요. 동성혼은 시작이고 압도적인 현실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거고 더 많은 사람들이 커밍아웃하기 시작할 거라고 생각해요. 내 존재를 드러내고 더 빨리 사회가 변할 수 있는 약간 스노우볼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게 더 기대가 돼요.
이 동성혼 운동에 동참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우리가 어떤 활동을 하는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 SNS 계정 팔로우 해주시고 또 뉴스레터 구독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서명에 참여하는 게 쉽게 할 수 있는 일일 것 같고요. 혼인평등법 함께 만들어요 라고 검색창에 적어보시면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그 혼인평등법 입법 촉구 서명운동 페이지가 열립니다.
내가 이거를 지지한다라는 것을 최대한 사방팔방에 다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목소리가 쌓일수록 어쨌든 국회에서 듣잖아요.
좀 더 뭔가 마음을 보태고 싶다면 일시 후원도 정기 후원도 받고 있으니까 모두의 결혼을 후원해 주시는 것도 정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